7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 4장 13절부터 17절 말씀으로 유일한 확신은 주를 믿는 것뿐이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이사야 40장 6절 이하에 보면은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헛되고 무능력한 것임에 대해서 그렇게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의 가치는 사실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아닐 만큼 보잘것없는 것임을 말씀하시려는 그런 의도지요. 인생이 치솟아오를 때는 생생함과 그 생동감이 대단한 것 같지만 그나마도 풀과 같고 또 특출한 아름다움이 있다 한들 그조차도 들풀의 꽃에 비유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이다. 그런 생명조차 시들고 사그러들게 마련이니 얼마나 보잘것없는 거냐 하는 그런 뜻이지요. 인생이 이렇듯 시들고 말하는 그런 허무한 것인데 그에 비하여 영원성과 약속성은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인생의 유한성과 하나님 말씀의 영원성과를 비교해서 말씀함으로 해가지고 주의 말씀의 고귀함과 영원성을 고취하고 그렇게 돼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한 인생은 존재의 확실성조차도 보장되지 않음을 우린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아주 작고 사소한 일조차도 갓난아이처럼 전적으로 주를 믿고 의지해서 주께 의논하고 아뢰고 도움을 청하고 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아버지를 불러 찾으며 잠시도 떠나지 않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지독한 사랑에 대한 욕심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사랑, 우리의 의지, 우리의 믿음을 온통 독차지하려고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한 번쯤 하나님 아버지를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고 사소한 일을 주를 온전히 의지하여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얼마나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지 금방 알게 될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든다면 잠자리 기도를 드릴 때 저는 하루도 빼놓지 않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밤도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침 예배 때까지요, 잠자고 편히 자고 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잠자리 듭니다. 그럼 뭐 영락없이 깊은 잠에 흠뻑 취해가지고 잠을 자고 아직까지 정말 맛있게 잡니다. 어떤 이는 아니, 잠자는 것이야 피곤하면 밤새 잘 자는 것이고 잠에 누우면 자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은 뭘 잘 모르고 하는 말이지요. 야고보 4장 13절 이하에 보니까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한 1년을 머물면서 장사해가지고 이익을 보겠다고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한번 알아듣기 쉽게 한번 풀어 말씀해 보면 한 1년 계획 잡고 다른 나라에 가서 무역을 좀 해서 돈 좀 벌어와야겠다고 떠버리는 자여. 그게 마음대로 될 것 같으냐? 도대체 내가 어떤 존재인지는 알고나 하는 말이냐? 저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도 같이 있는 듯 없는 듯한 그런 불확실한 존재란 말이야. 겸손함이란 말이야. 주의 뜻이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기에 기도하고 일을 계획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말해야 되는 거라네. 사람이 입으로 자신 있게 말하는 그 모두가 허탄한 자랑에 불과한 것이니 그런 자랑은 다 악한 교만에 불과한 것임을 알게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이 말은 사람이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는 사람의 능력에 있는 게 아니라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사람의 노력과 계획이 다 무익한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 이하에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인생은 어느 것조차도 확실한 게 없어요. 오늘 밤 잠자리에 누워 잠이 들었는데 내일 아침에 영락없이 눈을 뜬다는 보장, 그런 보장을 받고 사는 사람 보셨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보편적 섭리 때문에 삶이 허락되어 하루를 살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는 그런 것뿐이지. 그게 잠을 깨는 거 그런 거예요. 오늘 저녁에 헤어지면서 내일을 기약하고 내일 만나자고 약속하는 그 믿음은 정말 대단한 믿음이지요. 그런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기는 하지만 말이죠. 요즘 들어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저를 부르실 때는 잠자듯이 주님 앞에 불려 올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부터는 말이죠. 먼저 잠든 아내에게 손을 잡고 기도해주고는 평화로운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내일 아침에 다시 이 얼굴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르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인생에 그렇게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히 여길 줄 아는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겸손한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자신이 어떠한 유한적 존재인가를 자각하고 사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근거는 스가랴 4장 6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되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조차도 아무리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될 수 있는 확실한 보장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 깨닫게 되면 잠언 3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이 말씀을 깨닫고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것입니다. 범사의 그 어느 것조차도 하나님의 능력임을 인정하고 주를 믿고 의지해 살아가는 이들은 그건 행복한 사람들이죠. 행복한 겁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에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말씀합니다. 이거를 깨달아야 돼. 범사에 주를 인정하고 주를 의지하고 주께 맡기고 그래서 평안한 삶을 살아내는 그런 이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또 주님 믿고 주를 인정하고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고 주께 맡기고 나니 주님, 우리는 참으로 마음이 기쁘고 평하고 행복해서 주님 앞에 그저 고백할 뿐이죠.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렇지만 저희들 연약한 걸 아시는 주님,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도 늘상 이렇게 주를 믿고 주를 의지하고 주께 맡기고 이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주님 그저 감사드릴 뿐이고, 나머지 생에도 오직 저에게 큰 믿음을 주셔서 범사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흔들림 없이 가지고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저희 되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우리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함을 저희는 잘 알고 있죠. 아버지, 그래서 오직 주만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아버지 아시죠? 그러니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의 난관에 처했을 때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나 병고했을 때나 우리 힘으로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 앞에 또 의지해서 맡기고 기도하는 것뿐이죠. 아버지, 늘상 그래서 너무도 저희들은 감사하고 그리 살고 있어요. 아버지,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셔서 더 큰 일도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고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님께서 도우실 줄 믿사옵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받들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